안녕하십니까, 코넬의 힘 대구코넬비뇨기과 원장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환이 쪼그라져서 땅콩처럼 될 수 있는 너무 위험한 세 가지에 대한 제가 확실하고도 중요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에게는 고환이 한 쌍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좌우에 하나씩 있고 크기는 보통 평균 이십 씨씨 정도 되는 딱 요 크기입니다. 근데 요 정도의 크기가 쪼그라져 가지고 땅콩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지 손톱만한 크기로 확 줄어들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인 고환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세 가지의 첫 번째는 심한 형태의 정계정맥류입니다. 여기서 제가 강조드리고자 하는 것이 심한 형태가 됩니다. 우리가 정계정맥류는 아주 흔합니다. 이제 고환 상부의 혈관이 늘어있는 상태를 의미를 하고, 이 정계정맥류는 남성들에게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에서 아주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흔한 병이고, 또 대부분은 왼쪽에서 생겨나는 이는 이제 고환의 이제 혈관이 늘어나 있는 이런 질병이 되는데, 특별하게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도 있고 반드시 치료해야 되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바로 심한 형태로 이제 고환 혈관이 늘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심한 형태가 되다 보니까 본인이 보셔도 딱 보면은 어 왼쪽, 왼쪽 이제 고환 상부 혈관이 많이 늘어 있네, 이런 느낌을 받게 되시면은 이제 제가 언급해 드리고 있는 고환이 쪼그라들게 되는 이런 고환 위축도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정계정맥류가 혈관이 따뜻하게 계속 이제 고환을 덮여주다 보니까 고환이 이제 기능이 떨어지면서 위축이 생겨날 수 있다 보니까 정계정맥류가 있으신데 이제 비뇨기과에서 진단받았는데 특별히 심하지 않고 그냥 지켜봐도 된다, 이러시면 안심하셔도 되고, 이제 심한 형태로 돼 있는 이제 누가 봐도 이제 본인이 보셔도 이제 고환 상부 혈관이 늘어 있는 심한 형태의 정계정맥류는 반드시 치료를 받으셔야지 고환 위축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과도한 음주입니다. 그냥 음주가 아니라 과도한 음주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과도한 음주 습관은 고환을 쪼그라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미국 알코올 중독 연구학회는 이제 삼 주간에 걸쳐 가지고 매일 알코올 사십 그램, 사십 그램은 이제 소주나 맥주 세 잔 반을 분량이 되는데 사십 그램을 매일 섭취한 남성 집단은 그렇지 않은 남성 집단에 비교해 가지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최대 십이 점 오 퍼센트 저하되었다라고 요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고환 위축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증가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소주 세 잔 반, 맥주 세 잔 반 정도의 알코올을 매일 섭취하는 겁니다. 매일 과도하게 알코올 섭취를 하시게 되면은 고환의 세포를 위축을 시켜가지고 고환을 쪼그라들게 만들 수가 있고 남성 호르몬 분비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고환 건강을 위해서는 음주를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제가 목소리가 확 높아진 이유가 제가 제일 중요하게 강조를 하고 싶은 대목이 바로 세 번째입니다. 바로 anabolic 스테로이드입니다. Anabolic 스테로이드. Anabolic 스테로이드는 단백질 합성을 촉진을 해가지고 빠르게 이제 근육을 만들고 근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는 그런 약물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시간에 걸쳐 가지고 근육을 강하게 만들고 근육의 힘을 기르고자 하는 남성들이 그냥 불법적으로 anabolic 스테로이드 약물이나 이 성분이 들어간 단백질 보충제를 유통 사용하는 것은 다 이제 불법이거든요. 불법. 그래서 이제 이 anabolic 스테로이드를 부-, 불법적으로 이제 삼 개월 이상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에는 그냥 그야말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한테 이제 anabolic 스테로이드를 복용을 해가지고 이제 고환 위축이 오고 발기부전이 생겼는데 아무리 병원 치료받아도 안 된다라고 저한테 오시거든요. 저도 솔직히 해결이 안 됩니다. 이 대학병원에 저도 의뢰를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삼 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를 하다 보면은 불법적으로 섭취를 하시는 거거든요. 하다 보면은 이제 고환 위축도 생겨나고 발기부전도 생겨나고 무정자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또 불임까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고환 크기는 이제 보통 이십 씨씨 정도가 되는데 또 이제 보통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의 남성 호르몬 수치는 평균 사에서 오 정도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anabolic 스테로이드를 계속 복용하다 보면은 요 정도 크기의 고환이 딱 엄지 손톱만한 크기로 이렇게 쪼그라들 수가 있습니다. 쪼그라들 수가 있고 또 남성 호르몬 수치도 확 줄어듭니다. 사에서 오 정도 이상은 돼야 되는데 이, 삼 수준으로 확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가 이제 외부에서 강력한 스테로이드인 anabolic 이제 스테로이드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뇌는 몸의 항상성 유지를 위해 가지고 몸 안에서 만들어내야 되는 자체 스테로이드, 즉 남성 호르몬의 생산을 딱 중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너무 강력한 anabolic 스테로이드가 들어오다 보니까 몸에서는 이제 스테로이드 이제 성분이 이제 스테로이드 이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 남성 호르몬을 이제 생산을 중지를 해버리는 겁니다. 이제 이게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반복. 반복되다 보면은 이제 고환은 급격하게 기능을 잃게 되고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anabolic 스테로이드를 다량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냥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과 고환 위축, 발기부전, 불임증 등의 문제가 발생하므로 반드시 금해야 됩니다. 제가 금일 고환이 쪼그라져서 땅콩처럼 될 수 있는 너무 위험한 세 가지에 대한 확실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코넬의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